안녕하세요, 강민구입니다. 자, 오늘도 시험지 이제 들어온 게 있어서 이제 모든 그림을 다 작업해서 영상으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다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거 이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일 번 그림부터 보면은요, 어, 이등변 삼각형인데요. 이제 그리는 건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왜? 길이가 다 가르쳐져 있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에서는 또 수직 이등분선이 되기 때문에 바로 작업이 진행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랑 영 콤마 사랑 삼 콤마 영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 선분으로 세 개 연결해 주시고, 여기서 영 콤마 영까지 수선의 발을 내리면 사실 삼각형은 다 그렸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세 점을 지나는 원호를 클릭하셔서 이렇게 하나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하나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대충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호 세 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신 다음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스타일은 굵기 삼, 불투명도 백에 점선으로 일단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선분 전체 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불투명도 백, 선굵기 오로 맞춰주시면 진하게 보이게 될 겁니다. 자, 문제는 어, 여기 이제 A, B, D에 보면 각이 이등분선인데요. 이것도 이제 강의가 있죠. 제가 각이 이등분선 예전부터 많이 잡아놨는데요. 자, 그걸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를 좀 해야 예쁘게 나올 것 같고요. 자, 우클릭해서 좌표축과 격자를 다 지워주시고요. 자, 일단 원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중심이 있고 한 점을 지나는 원을 해서 크게 잡으셔도 됩니다. 요 선 위에 하나 잡으시고요. 요 교점에서 이쪽 선분과 이쪽 선분 잡아주시고, 그 다음 중점에서 이 점과 이 점 중점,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을 잡아주시고, 원은 대상에서 가려주시고, 자, 이동 클릭해서 요 끝에 있는 것도 대상에서 가려주시면 요게 이제 각이 이등분이 되는 이 점의 표현입니다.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한 사 정도로 해서 색상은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예쁘게 됩니다. 자, 위치가 너무 그렇다고 하면 이렇게 당겨 주시면 이렇게 적당한 위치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얘를 대상에서 가려주시면 각이 이등분선이 깔끔하게 그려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들어가셔서 로만체 해서 한 칸 띄우고 A 해주시고, 이제 여기서 크게 해주시면 A, 컨트롤 C V 해서 여기 B, 자, 그 다음에 B를 컨트롤 C V 해서 여기에 D, 그 다음에 D를 또 컨트롤 C V 하면 이제 여기 C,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되고, 그 C를 또 컨트롤 C V 해서 이 자리에 사, 사를 하고요. 자, 이 원본에는 이렇게 써져 있는데 넣을 수 있습니다. 한 요 정도 사이즈 잡아서 사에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색상에 배경색의 흰색으로 잡아주시면 여기 흰색이 배경이 생겨서 이렇게 그림 작업이 됩니다. 자, 사를 또 컨트롤 C V 하면 여기에 넣으면 되겠죠. 여기 이제 삼이라고 이제 작업을 해주시고 여기로 옮겨주시면 되고요.
컨트롤 씨 브이 해서 여기 삼 자리에는 이제 오죠. 삼을 더블 클릭해서 오라고 잡아주시면 작업이 끝났습니다. 알을 조금 더 모양을 좀 맞춰주고, 그 다음에 점에다가 아까 전에 여기 각의 이등분선의 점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는 대상에서 다 가려주시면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혹시 이제 숫자 오타가 없는지 혹은 각도의 표현을 어, 안 한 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캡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사, 삼, B, B, C, A 다 맞죠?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표현도 됐고요. 혹시나 이게 길이가 똑같다는 표현이라든지 직각의 표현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고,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윈도우 시프트 S 눌러서 이렇게 캡처를 하신 다음 이제 한글에 들어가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끝이에요. 이제 줄여주시면 이렇게 그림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자, 됐죠? 거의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이제 그림 작업은 끝났고 다음 문제 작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